서울의 겨울은 잔인했다. 바람은 예고 없이 골목을 파고들었고 눈은 조용히 내렸지만 발밑의 얼음은 거짓말처럼 미끄러웠다. 오후 열 시, 마포구의 어느 한적한 골목. 폐지를 모은 노인이 잠든 구석에서 남자와 어린 소년이 담요 하나에 의지한 채 몸을 웅크리고 있었다. 남자의 이름은 한지훈. 원래는 유명한 부동산 기업 H 더블유 그룹의 씨이오였다. 뉴스에서는 차세대 금융계의 귀재, 차가운 전략가라고 불렸지만 일 년 전 아내를 교통사고로 잃은 후 그는 사람들 앞에서 사라졌다. 남은 건 다섯 살 아들, 한도진과의 고요하고 메마른 나날뿐이었다. 지훈은 사람들의 얼굴에서 진심을 읽는 법을 잃었다고 느꼈다. 누가 도와주려는지, 누가 탐욕을 숨기고 있는지 구분할 수 없었다. 그래서 그는 결심했다. 자신이 가진 모든 것, 돈과 지위, 명예를 내려놓고 진짜 세상으로 들어가 보기로. 그리고 그 과정에서 도진에게도 진짜 사람들의 온기를 느끼게 해주고 싶었다. 그렇게 그는 도진과 함께 거리에 나섰다. 하루, 이틀, 사흘이 지나며 그들의 머리카락은 정리되지 않았고 옷은 먼지와 물기로 얼룩졌다. 편의점 앞벤치는 잠자리였고 화장실은 지하철역의 공공시설이었다. 지훈은 침묵했고 도진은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다. 그날 밤 도진은 갑자기 고열에 시달리기 시작했다. 작고 뜨거운 몸을 품에 안고 지훈은 처음으로 두려움을 느꼈다. 아이는 숨을 헐떡였고 입술은 파랗게 질렸다. 조금만 참자, 도진아. 아빠가 어떻게든 할게. 하지만 밤은 깊었고 응급실은 너무 멀었다. 지훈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할까 망설였지만 그의 모습은 이미 그저 그런 노숙자에 불과했다. 그때 빗자루 소리와 함께 누군가 다가왔다. 형광색 작업 조끼를 입은 청소부였다. 머리는 단정히 묶였고 손에는 쓰레기 봉투가 들려 있었다. 그녀는 그들을 한참 동안 바라보다가 다가왔다. 혹시 아이가 아픈가요? 지훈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는 눈을 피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여자는 작업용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냈다. 휴대용 체온계와 어린이용 해열제였다. 그리고는 주저없이 아이의 이마를 짚었다. 열이 너무 높네요. 지금 이대로 두면 위험해요. 근처에 작지만 따뜻한 하숙집이 있어요. 저랑 같이 가요. 지훈은 순간 당황했다. 이름도 모르는 여자였다. 그러나 그녀의 눈빛은 진심이었다. 어떤 조건도 없고 어떤 판단도 담기지 않은 눈빛. 그는 무언가에 이끌리듯 따라 나섰다.
하숙집은 오래된 건물이었지만 깨끗했다. 벽지는 바래 있었고 보일러는 다소 시끄러웠지만 공기만큼은 따뜻했다. 여자는 작은 방 하나를 열고 도진을 눕혔다. 이 방은 원래 비어 있었어요. 내일 아침까지 여기서 쉬세요. 저는 옆방에 있어요. 그녀의 이름은 윤아름이었다. 마포구 환경미화팀에서 야간 근무를 하고 있었다. 매일 밤 열 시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거리의 쓰레기를 치우며 조용히 살아가는 사람이었다. 그날 밤 아름은 도진에게 죽을 끓여주고 따뜻한 물수건으로 얼굴을 닦아주었다. 지훈은 그저 구석에 앉아 조용히 지켜보았다. 아이 이름이 도진이라고 했죠? 도진아, 엄마는 아니지만 아주머니가 괜찮아질 때까지 곁에 있어줄게. 도진은 흐릿한 눈으로 아름을 바라보다가 작게 속삭였다. 엄마 같아. 지훈은 그 말을 들으며 심장이 조여오는 느낌을 받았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도진은 단 한 번도 엄마라는 단어를 입에 담지 않았다. 그런데 지금 눈앞에 낯선 여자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었다. 그 밤 눈은 계속 내렸고 서울은 조용했다. 하숙집의 작은 방 안에는 따뜻한 김이 돌았고 아이의 이마에서 열이 서서히 내려갔다. 아름은 벽에 기대어 잠이 들었고 지훈은 그녀를 바라보며 생각했다. 이런 사람이 아직 세상에 존재하는구나. 그는 처음으로 자신이 만든 실험이 어쩌면 너무 잔인한 것이었음을 느끼기 시작했다. 누군가의 진심을 시험하기 위해 거짓을 택한 자신이 진심을 알고 싶어 했던 이유를 잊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그렇게 첫날 밤이 지나고 세 사람의 이상한 동거가 시작되었다. 하숙집의 작은 방에 아침 햇살이 스며들었다. 창문은 작았지만 그 틈으로 들어오는 빛은 희망처럼 잔잔하고 따뜻했다. 한지훈은 벽에 등을 기댄 채 깨어 있었다. 그는 밤새 거의 잠들지 못했다. 도진의 이마에서 열이 내려가긴 했지만 여전히 얼굴은 창백했고 기침이 간헐적으로 이어졌다. 괜찮을 거예요. 아이는 생각보다 강하니까요. 윤아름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단했다. 그녀는 이미 일과를 마치고 돌아온 참이었다. 새벽 다섯 시, 남들은 이제 막 눈을 뜰 시간이지만 그녀는 하루의 절반을 끝낸 얼굴로 서 있었다. 그녀는 가방에서 작은 도시락을 꺼내 지훈에게 건넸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따뜻한 흰쌀밥과 간장계란, 김치가 정갈하게 담겨 있었다. 어제 죽 끓이고 남은 재료로 만든 거예요. 드세요. 아이를 돌보려면 당신도 힘이 있어야 하니까.
지훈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조용히 고개를 숙여 감사 인사를 했다. 그는 원래 사람들에게 쉽게 고개 숙이지 않는 사람이었다. 그러나 지금은 그저 한 아이의 아버지일 뿐이었다. 하숙집의 생활은 단순했다. 오래된 건물의 벽지는 군데군데 벗겨졌고 보일러는 종종 덜컥거리는 소리를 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곳엔 불편함보다 안도감이 먼저 느껴졌다. 그것은 아마도 윤아름이라는 사람의 태도 때문일 것이다. 아름은 자신의 삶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녀는 과거를 묻지 않았고 앞으로의 계획을 강요하지도 않았다. 그저 필요한 만큼 말했고 필요한 만큼 행동했다. 그것이 지훈에게는 오히려 가장 큰 위로였다. 며칠이 지났다. 도진은 점점 회복되었고 작은 방 안에서 활기를 되찾기 시작했다. 아름은 퇴근 후 아이와 시간을 보냈고 지훈은 그 옆에서 조용히 지켜보았다. 이모, 오늘도 책 읽어줄 거예요? 그럼 오늘은 어떤 이야기 듣고 싶어? 어제 읽은 용감한 토끼 이야기 다시 듣고 싶어요. 도진은 천진난만하게 웃으며 아름의 옆에 찰싹 붙었다. 아름은 웃으며 아이를 안고 낡은 동화책을 펼쳤다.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하면서도 따뜻했고 아이는 금세 이야기에 몰입했다. 지훈은 그 장면을 바라보며 자신도 모르게 한숨을 내쉬었다. 그동안 그는 아들에게 무엇을 해줬는가? 고급 유치원, 최고급 장난감, 유기농 식사. 하지만 정작 필요한 것은 어쩌면 누군가의 품에서 들려오는 따뜻한 이야기 한 편이었는지도 몰랐다. 아이에게 잘하시네요. 지훈의 말에 아름은 고개를 돌려 살짝 웃었다. 아이는 거짓말을 몰라요. 진심을 알아보는 데는 어른보다 훨씬 더 정확하죠. 그녀의 말은 가볍지 않았다. 지훈은 그 말에 담긴 무게를 느꼈다. 그녀는 단순히 아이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와 진심으로 연결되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아름은 출근 준비를 하며 말없이 손수건을 접고 있었다. 지훈은 주방에서 조심스럽게 물었다. 도와드릴 일 있을까요? 그녀는 잠시 멈췄다가 말했다. 그럼 같이 쓰레기 분리수거하러 갈래요? 아침에는 거리가 깨끗해야 하니까요. 그렇게 그날부터 지훈은 그녀와 함께 일하기 시작했다. 형광색 조끼를 입고 거리를 쓸고 쓰레기 봉투를 나르고 캔과 병을 분리했다. 그의 손에는 굳은 살이 생기기 시작했고 어깨는 무거워졌지만 마음은 이상하게도 가벼워졌다. 그들은 점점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다. 늦은 밤 작은 방에서 셋이 모여 밥을 먹고 도진의 웃음소리에 함께 웃으며 낡은 텔레비전에서 흘러나오는 드라마를 보며 소소한 대화를 나눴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도진은 잠들기 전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아빠, 나 진짜로 물어봐도 돼? 그럼, 뭔데?
아름 이모랑 계속 같이 살면 안 돼? 진짜 엄마는 아니어도 엄마 같아. 지훈은 대답하지 못했다. 그의 목은 갑작스레 메어왔고 눈가가 뜨거워졌다. 그가 아무리 많은 돈을 벌고 권력을 쥐고 있어도 도진이 원하는 건 단 하나였다. 곁에 있어주는 사람. 언제나 안아주는 사람. 따뜻하게 밥을 해주고 아플 때 이마를 짚어주는 사람. 그날 밤 지훈은 혼자 마루에 앉아 오래도록 창밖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마음속 깊이 다짐했다. 이 실험은 끝났다. 더 이상 거짓은 필요 없다. 진심을 알고 싶다면 자신 또한 진심으로 다가가야 한다. 하루하루가 조용히 흘러갔다. 세 사람은 마치 오래전부터 한 가족처럼 지내고 있었다. 아침이면 윤아름은 도진을 위한 아침밥을 차렸고 지훈은 그릇을 닦았다. 퇴근 후에는 셋이 함께 동화책을 읽고 함께 웃으며 저녁을 보냈다. 그 작은 방 안에는 사치도 과시도 없었지만 오히려 지훈은 그 어느 때보다 사람다운 삶을 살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었다. 그러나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다. 그날은 비가 내리고 있었다. 아름은 퇴근 후 지친 몸을 이끌고 하숙집으로 돌아왔다. 비에 젖은 조끼를 벗고 방에 들어섰을 때 도진은 이미 잠들어 있었고 지훈은 그의 옷을 정리하고 있었다. 오늘은 많이 힘드셨죠? 지훈이 말했다. 아름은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다. 그래도 이 아이가 웃으면 다 괜찮아요. 그녀는 지훈이 걸쳐놓은 코트를 정리하려다 무심코 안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냈다. 익숙한 로고가 박힌 명함. 한지훈 대표이사 에이치더블유그룹. 그 순간 공기 속의 온도가 뚝 떨어진 듯했다. 이게 뭐예요? 지훈은 고개를 들지 못했다. 당신, 그냥 노숙자가 아니었군요. 설명할게요. 그건, 그건 뭐죠? 나를 시험한 거예요. 우리를, 왜요? 아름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단지 배신감 때문만이 아니었다. 그녀는 자신이 누군가에게 또다시 동정의 대상이 되었을까 두려웠다. 진심으로 한 행동이 누군가에겐 실험 자료였다는 사실에 속이 뒤틀렸다. 지훈은 조용히 입을 열었다. 당신은 특별했어요. 나는 사람들의 진심을 알 수가 없었어요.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들은 모두 나의 배경을 먼저 보니까. 당신만은 달랐어요. 그래서, 그래서 더 숨기고 싶었어요. 당신 앞에서는 그냥 한 사람이고 싶었어요. 그게 변명이 되나요? 아니요. 그냥 내가 얼마나 비겁했는지 말하고 싶었어요.
아름은 그를 한참 바라보았다. 그리고 조용히 방을 나섰다. 비는 여전히 내리고 있었고 그녀는 아무 말 없이 하숙집 복도를 따라 걸어갔다. 마음속 어딘가 깊은 곳에서 오래된 통증이 다시 고개를 들었다. 그날 밤 지훈은 잠들지 못했다. 도진은 아버지의 옆에 누워 있었지만 무언가 불안한 듯 뒤척였다. 며칠 뒤 지훈은 아침 신문을 펼치다 낯익은 이름을 발견했다. 서지영, 그의 대학 시절 연인이자 현재 에이치더블유그룹의 투자 자문이자 정치인의 딸. 기사가 아니라 그녀가 직접 하숙집을 찾아온 것이었다. 지훈 씨, 이런 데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영은 흠칫 웃으며 방안을 둘러보았다. 코끝을 스치는 곰팡이 냄새에 얼굴을 찌푸렸다. 이게 당신이 말하던 삶의 진정성이에요? 저 여자가 그 진심인가요? 지훈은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보았다. 당신, 그 여자의 과거 알아요? 그 여자는 몇 년 전 자기 아이를 병원에 두고 도망친 사람이에요. 보호자 연락도 없이. 결국 그 아이는. 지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지영은 스마트폰을 꺼내 화면을 보여주었다. 병원 기록, 사회복지기관의 보고서, 그리고 아동사망 진단서. 윤아름, 이십삼 세 미혼모. 아이는 고열로 병원에 입원했지만 보호자는 연락 두절. 삼 일 후 사망. 그만해. 당신 아들이 그 여자랑 같이 있어요. 이제라도 정신 차려요. 이건 감정이 아니라 현실이에요. 지영이 돌아간 후 지훈은 멍하니 앉아 있었다. 머릿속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다. 아름의 과거, 그 상처, 그리고 지금의 그녀. 그날 밤 그는 아름에게 조심스럽게 물었다. 정말이야? 그런 일이 있었던 거야? 아름은 잠시 말이 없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맞아요. 나 그런 엄마였어요. 그땐 너무 어렸고, 너무 가난했고, 너무 무서웠어요. 아이가 아프고, 병원비는 감당할 수 없었고, 내가 도망쳤어요. 그냥 이 현실을 견딜 수 없어서. 왜 말하지 않았어? 누가 듣고 싶어 하겠어요? 내가 다시 엄마라는 단어를 입에 담는 것조차 죄스럽다고 생각했어요. 지훈은 말을 잃었다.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몰려왔다. 분노도, 슬픔도, 이해도 아닌 깊은 혼란이었다. 도진은 널 좋아해. 진심으로. 너도 그 아이를 사랑하지? 내 아이에게 해주지 못한 걸 도진에게 해주고 싶었어요. 그것만은 거짓이 아니에요.
그날 밤 아름은 짐을 쌌다. 단 한마디 말도 없이 그 방을 떠났다. 지훈은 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으며 무력하게 앉아 있었다. 도진은 그의 무릎에 기대어 잠들어 있었고 작은 입술 사이로 새어나온 단어는 하나였다. 아름, 엄마. 윤아름이 떠난 다음 날 아침, 한지훈은 이불 속에서 자고 있는 도진을 한참 바라보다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방 안은 쓸쓸하게 비어 있었고 공기는 무겁고 차가웠다. 테이블 위엔 아름이 남긴 쪽지가 있었다. 지훈 씨, 미안해요. 저는 도진이 곁에 있을 자격이 없어요. 당신이 저를 믿어주려고 했다는 것만으로도 고마웠어요. 부디 도진이 행복하길 바랍니다. 지훈은 쪽지를 손에 쥔 채 오래도록 움직이지 못했다. 마음 한켠에서 구멍이 난 듯 그 허전함이 점점 커져갔다. 그녀는 떠났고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다. 아니, 모든 걸 남긴 채 떠났다. 그날 오후, 지훈은 도진과 함께 병원에 들렀다. 건강검진 결과는 양호했지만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이의 정서 상태가 조금 불안정해 보입니다. 혹시 최근에 환경이 많이 바뀌었나요? 지훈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병원을 나서면서 도진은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다. 아름 엄마는 언제 와? 지훈은 숨이 멎을 것 같았다. 그는 잠시 멈춰서서 아이를 바라봤다. 그냥 일이 생겨서 잠깐 멀리 간 거야. 그럼 우리도 가자. 아름 엄마 있는 대로. 지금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 에이, 아름 엄마가 우리 싫어하게 됐어? 지훈은 대답하지 못했다. 그는 자신이 만든 실험, 자신이 감추려 했던 거짓이 결국 누군가에게 얼마나 깊은 상처가 되었는지 이제야 실감하고 있었다. 며칠 후 더 큰 사건이 벌어졌다. 지훈은 에이치더블유그룹의 이사로부터 급히 연락을 받았다. 언론에 한지훈 대표와 미혼모 과거라는 제목의 기사가 올라갔다는 것이다. 기사엔 지훈이 하숙집에서 생활하며 미혼모 출신 여성과 동거 중이며 그녀는 과거 아동 유기를 했다는 내용이 실려 있었다. 기사는 순식간에 확산됐다. 네티즌들은 분노했고 일부는 그 여자는 아이 곁에 있어서는 안 된다고 단정지었다. 지훈은 급히 대응했지만 이미 여론은 악화된 상황이었다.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서지영이 보건복지부에 민원을 제기했고 곧이어 구청에서 연락이 왔다. 사회복지 담당자는 도진의 보호 환경에 대해 조사하겠다고 통보했다. 아이의 정서적 안정성과 관련하여 최근 비인가 보호자와의 접촉 이력이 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확인이 필요합니다.
지훈은 화가 났다. 하지만 법적으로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제삼자가 아이와 함께 있었고 그 인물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있는 인물로 여겨졌다면 조사를 피할 수 없었다. 그날 밤 지훈은 도진을 집으로 데려왔다. 하숙집이 아닌 본래의 고급 아파트. 도진은 익숙하지 않은 공간에 불안해했고 잠도 잘 이루지 못했다. 아름 엄마는 왜 못 오는 거야? 전화해줘. 나 진짜 보고 싶단 말이야. 도진은 울먹였고 결국 침대 밑에 웅크리고 들어가 눈물을 흘렸다. 지훈은 처음으로 자신이 아이에게 상처를 주고 있다는 걸 느꼈다. 그동안 지켜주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실상은 자신의 판단이 아이의 마음을 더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었던 것이다. 며칠 후 도진은 아침에 일어나지 않았다. 체온은 정상이었지만 식사도 하지 않았고 말수도 줄었다. 병원에서는 심리적 스트레스로 인한 위축 반응이라며 조심스럽게 상담 치료를 권유했다. 지훈은 결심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그는 곧장 아름을 찾아 나섰다. 그녀는 서울 외곽 한 작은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다. 예전보다 더 말라 있었고 눈 밑엔 피곤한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다. 하지만 그 눈동자만큼은 여전히 선했다. 지훈 씨, 여기까지 해. 도진이 지금 많이 힘들어요. 당신을 보고 싶어해요. 하지만 난 그 아이 곁에 있어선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건 누가 정한 거죠? 당신이 스스로 그렇게 믿고 있는 거잖아요. 내가 아니라 도진이 원해요. 그리고 나도. 아름은 말없이 고개를 돌렸다. 눈가가 붉어지고 있었다. 당신, 아이를 버린 적 있죠. 그건 지영에게 들었어요. 하지만 나는 당신이 지금 어떤 사람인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지금의 당신은 도진을 지키고 있어요. 그걸 부정하지 마요. 그 순간 식당 안으로 누군가가 뛰어들어왔다. 아름 엄마. 도진이었다. 하녀에게 부탁해 몰래 나왔다고 했다. 작은 손엔 초코파이가 들려 있었고 신발은 벗겨질 듯 헐거웠다. 너, 어떡해. 엄마 보고 싶었어. 너무너무 많이. 아름은 무너졌다. 아이를 안고 울었다. 길게, 크게 참았던 모든 감정이 터져나왔다. 그날 지훈은 결심했다. 아름이 아이 곁에 있을 수 있도록 어떤 방법을 쓰더라도 지켜주겠다고. 이젠 숨지 않겠다고. 그날 이후 한지훈은 모든 걸 감수할 각오를 했다. 언론, 회사, 여론, 심지어 가족조차 등을 돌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는 이제야 진짜 자신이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되었다. 그리고 그걸 지키기 위해서는 더 이상 숨거나 피해서는 안 된다는 것도. 며칠 뒤 지훈은 변호사를 통해 서울가정법원에 공동양육권 심사 요청서를 제출했다. 신청인은 자신과 윤아름. 목적은 도진의 정서적 안정과 실질적인 보호를 위한 법적 동반자 지정이었다. 법정은 그의 요청을 받아들여 예비신문을 열기로 했다. 당일 법정은 조용하고 엄숙했다. 지훈은 말끔한 정장을 입고 단상에 섰고 아름은 평범한 셔츠와 검정 바지를 입은 채 자리에 앉아 있었다. 눈빛은 떨렸지만 그녀는 도망치지 않았다. 재판관은 조심스럽게 물었다. 윤아름 씨, 본인의 과거가 이 아이의 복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름은 숨을 고르며 천천히 대답했다. 저는 과거에 아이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너무 어렸고 너무 무력했습니다. 그 죄책감은 지금도 저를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진이를 만나고 처음으로 누군가를 다시 돌볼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그건 제게 주어진 두 번째 기회였고 저는 그 기회를 소중히 지키고 싶었습니다. 법정 안은 조용했다. 기자들은 펜을 멈추고 그녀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전 도진이를 사랑합니다. 그 아이는 제가 매일 아침 눈을 뜨게 해주는 이유였고 살아야 할 의미였습니다. 제가 그 곁에 있을 자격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만은 분명합니다. 저는 다시는 도망치지 않을 겁니다. 그 말에 지훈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마이크 앞에 섰다. 윤아름 씨는 제 아이의 인생을 구했습니다. 의사도, 교사도, 그 어떤 사람도 할 수 없던 걸 해냈습니다. 아이의 상처를 알아주고 다정함을 가르쳐줬고 세상을 따뜻하게 볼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는 순간 잠시 말을 멈췄다. 눈가가 붉어졌다. 제가 가진 배경이나 재산은 아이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을지는 몰라도 사랑을 가르칠 순 없습니다. 그건 사람의 온기에서 나오는 것이고 아마 윤아름 씨가 아니었다면 도진은 그걸 알지 못했을 겁니다. 재판관은 고개를 끄덕였고 잠시 후 판결을 내렸다. 본법원은 아동의 복지와 정서적 안정을 고려하여 윤아름 씨를 공동양육자로 임시 지정하고 보호자 등록 절차를 개시합니다. 법정 밖으로 나온 순간 아름은 주저앉듯이 벤치에 앉았다. 손은 떨리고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이었네요. 지훈은 조용히 그녀 옆에 앉았다. 우리가 함께였기 때문이에요. 나 혼자였으면 절대 안 됐을 거예요.
그날 저녁, 세 사람은 다시 하숙집이 아닌 마포의 한 작은 주택으로 이사를 했다. 지훈은 거대한 아파트 대신 작은 마당이 있는 오래된 집을 선택했다. 직접 벽지를 새로 바르고 아름은 작은 화단을 만들었다. 도진은 앞마당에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며 웃었다. 이제 진짜 집 같아요. 우리만의 집이니까. 어느 날 지훈은 저녁 식사 후 작은 상자를 꺼냈다. 아름이 설거지를 하던 손을 멈추고 그를 바라보았다. 이게 뭐예요? 지훈은 조용히 상자를 열었다. 그 안에는 반짝이는 다이아몬드 반지도 고급 보석도 없었다. 대신 아름이 예전에 도진에게 읽어주던 동화책이 들어있었다. 그 책의 첫 장에는 지훈의 손글씨가 적혀 있었다. 이야기는 우리 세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함께 써나갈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나와 함께 써내려가 줄래요? 아름은 책을 안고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응, 같이 써내려가요. 도진은 그 옆에서 책을 들여다보다가 천진한 표정으로 말했다. 그러면 이제 진짜 엄마랑 아빠 되는 거야? 지훈과 아름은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래, 도진아. 우리 이제 진짜 가족이야. 그날 밤, 세 사람은 함께 잠들었다. 긴 겨울이 지나고 있었고 창문 밖에서는 봄비가 조용히 내리고 있었다. 작고 오래된 집안에는 따뜻한 숨소리가 이어졌고 책상 위에는 새하얀 노트 한 권이 펼쳐져 있었다. 첫 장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어느 추운 겨울, 세 사람이 서로를 만났다. 이름도 상처도 달랐지만 그들은 같은 것을 꿈꾸었다. 두려움 없는 사랑. 다시는 놓지 않을 손. 그리고 함께 걸어갈 길.